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정현국어 대치명인학원에서 덕이고1 국어과 내신을 담당하고 있는 강사 박수진입니다. 덕이고 1학년 2학기 1차 지필 국어 시험에 대한 평가는 시험을 보고 나서 시험을 이제 제일 잘 본 친구가 또 잘하는 친구들이 저한테 말하기를 어렵지는 않았는데 쉽지 않았어요. 시간이 거의 딱 맞았어요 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근데 시험지를 보니까 그게 정말 정확한 표현이었습니다. 왜냐면 전체 문제는 23문제밖에 되지 않습니다. 근데 덕이고가 이번에 범위가 전부 다 문학이었어요. 문학이었는데 23문제 구성 중에서 7문제가 다중선택지 구성이었습니다. 다중선택지라 함은 보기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해주고 설명을 해놓고 여기서 맞는 것만 이제 고르는 거예요. 그래서 전에 같은 경우는 친구들이 가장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 디귿은 아닌 것 같아, 리을은 아닌 것 같아 해서 그거 치우고 나서 나머지 것들을 이렇게 조합해서라도 찍어서라도 맞출 수 있는 문제들이었는데 7문제 전체 다 구성이 찍어서는 절대 맞출 수 없도록 선지가 기역, 니은, 디귿, 기역, 니은, 기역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헷갈릴 만한 포인트를 정확하게 집어갖고 선지를 냈어요. 그래서 찍어서는 절대 맞을 수 없는 문제였고, 더군다나 8번 같은 경우가 지금 사실은 킬러 문항이라면 킬러 문항일 수 있는 게 선택지를 기역, 니은, 기호를 주는 게 아니라 아예 3개, 4개, 맞는 거 5개 이렇게 개수를 줘버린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아마 고민하는 시간이 굉장히 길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그 밖의 문제들은 각 지문 하나당 외부 지문 연계 문제가 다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역, 밑줄 친 기역과 같은 표현법이 쓰인 거를 다른 작품에서 찾는 거라든지, 아니면 밑줄 친 니은의, 아니, 나 작품의 화자의 정서와 유사한 정서를 다른 작품에서 찾는 거라든지 그런 문제들이 세네 문제 정도 있었고요. 그 밖의 문제들은 이제 간단한 문제는 하나도 없었어요. 다 수능형처럼 보기를 주고 보기의 기준에서 푸는 문제들. 그래서 아무래도 읽어야 될 정보와 분석해야 될 정보들이 많은 시험이었기 때문에 학생들이 꼼꼼하고 정말 차분하게 공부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확실하게 개념이라지 이해를 하지 않으면 헷갈려서 많이 실수를 했을 것 같은 그런 시험지였고요. 시험지였습니다. 아마 점수가 잘 나온 친구들은 아, 우리 학교가 패턴이 이렇게 바뀌었구나 라고 하면서 이제 좀 더 자기 이제 패턴을 유지하면서 좀 더 공부를 이렇게 꼼꼼하게 할 수도 있고, 또 그렇지 않고 만약에 공부를 좀 쉽게 생각하고 했던, 좀 가볍게 너무 섬세하지 못하게 했던 친구들은 아마 학습 방법에 대해서 좀 반성하는 계기가 됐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내가 조금 더 꼼꼼하게 해야 되겠구나. 근데 총평을 하자면 덕이고 시험지는 일단 현재 다른 학교들도 마찬가지지만 전체적인 트렌드 면에서 볼 때 수능형으로 출제되는 트렌드를 고스란히 잘 따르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느낀 거는 이거 너무 호평인 것 같은데 저는 시험지의 정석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아이들한테 변별력을 주겠다, 아니면 뭐 수능형으로 내겠다 하면서 학교들이 아이들이 이제 뭐 정말 너무 고민을 많이 하고 이제 얼토당토 않은 외부 지문을 넣고 해가지고 잘하는 친구나 못하는 친구나 그냥 찍어서 맞춰야 되는 문제들을 내는 경향이 있는데, 덕이고 이번 23문제 중에서는 그런 문제가 단 한 문제도 없었습니다. 저희가 뭐 좋게 말하면은 예상할 수 있었던, 그리고 필수 출제 요소들 중심으로 빠진 것 없이 다 출제가 됐기 때문에 꼼꼼하게 학습한 친구들은 고득점을 받고 또 아닌 친구들은 또 반성하는 계기가 되고 그랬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가 이제 기말을 또 준비해야 되는데요. 사실 덕이고처럼 교과서를 충실하게 <laughs> 처음부터 끝까지 끝내는 학교는 드뭅니다. 드문데 덕이고는 항상 중간고사 때는 문학, 그 다음에 기말 때는 이제 비문학, 뭐 독서, 화작, 문법 그런 거를 이렇게 다 묶어가지고 내는 패턴이었는데요. 이번에도 교과서 구성상 기말 시험 때는 비문학 독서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아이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중세국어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중세국어는 사실 어렵다기보다는 정말 섬세하고 꼼꼼하게 공부하고 외워야 될 게 많아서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좀 많이 어려워하는 파트긴 하거든요. 하지만 이제 학원에서 꼼꼼하게 준비를 할 거고요. 제가 내신을 준비하면서 친구들한테 항상 강조하는 거는 매주마다 매 시간마다 얘기를 합니다. 내신은 과제다, 내신은 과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이유가 사실은 아이들이 학교에서도 한번 듣죠. 학원에 와가지고 내신 관리하면서 공부하면서도 거의 두세 번, 세네 번 반복을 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뭐 많게는 대여섯 번씩 이거를 반복하고 가는 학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사실은 재미있어 하는 파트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과제 부분에서 저는 이제 하루에 30분 정도씩은 꼭 국어 공부를 할 수 있도록 매일 과제를 내주거든요. 근데 이게 몰아서 하면은 굉장히 많은 양이에요. 몰아서 하면 많은 양이고, 근데 그 범위는 정해져 있고 이 범위 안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가능성 있는 문제들을 경험해 봐야 되기 때문에 아이들이 과제를 해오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이번 학기에도 과제 관리라든지 과제장에 대해서는 제가 좀 철저하게 관리를 할 생각이고요. 그리고 저희 친구들은 과제를 안 해오면은 보통 아이들이 막 그러잖아요. 뭐 이래서 못했어요. 오늘은 뭐가 많아서 못했어요. 막 얘기를 하는데 지금 저하고 공부하고 있는 친구들은 저한테 절대 변명하지 않습니다. <laughs> 왜냐면 과제를 안 해온 거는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안 해왔으니까 뭐 사실은 변하지 않는 거니까. 하지만 그거를 어떻게 메이크업 하느냐, 어떻게 그거를 보완하느냐가 제일 중요한 거기 때문에 저희 친구들은 뭐 그렇게 많은 친구들이 안 해온 건 아니지만 만약에 자기가 과제를 좀 못해오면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밖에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언제까지 해서 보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저희 애들은 과제 안 하면 그게 전부 다예요.
그래서 근데 사실상 이제 고등학교 1학년에서 2학년으로 이제 되는 학생들이기 때문에 그 습관이 잘 잡혀 있어서 자기가 이제 계획하고 진짜로 그때까지 해서 보내고 자기 스스로 이제 과제하면서 시험 준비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하고 있고요. 뭐 일단 비문학 독서가 나오기 때문에 교과서에 있는 지문을 독서 지문으로 낸다는 거는 굉장히 꼼꼼하게 공부를 해야 합니다. 왜냐면은 사실 수능형 지문은 그냥 아이들이 이제 풀면서 수능형 스킬을 가지고 풀면 되는데 내신형 독서다 그러면은 거의 지문을 달달 외워가듯이 해야지, 그리고 정확하게 그 내용에 대한 이해가 돼 있어야지 친구들이 이제 어떤 문제가 나와도 문제를 해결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학기 기말에도 마찬가지로 좀 꼼꼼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좀 반복적으로 학습하고, 그 다음에 아이들이 놓치는 부분 없도록, 네, 저도 아이들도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성적을 얻어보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